이번 시간에는 좀 더 상세한 기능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약 버튼을 한번 눌러볼게요. 주제 이름을 선택할 수가 있고요. 날짜와 시간을 선택할 수 있는 창이 있습니다. 그리고 몇 시간 정도 강의할 것인지 선택하는 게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2시간을 강의하게 되신다면 3시간이나 4시간으로 잡고 강의 개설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회의 아이디, 비밀번호, 비디오. 이 비디오 중에서도 참가자가 켜게 할 건지 끄게 할 건지를 선택할 수가 있어요. 적절치 않은 화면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자, 그리고 고급 옵션을 잠깐 보도록 할게요. 눌러보시면 대기실 사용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전달해주는 URL을 주었을 때 그 방으로 회의 비밀번호만 치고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대기실로 입장을 하게 됩니다. 그럼 대기실에서 여러분들이 이 방에 정말 들어와야 되는 사람이다 라고 한다면 수락을 할 수가 있어요. 수락한 사람만 들어오게 하는 그런 기능이고요. 입장 시 참가자 음소거 같은 경우에는 강의를 개설하게 되면 모든 마이크가 다 켜져 있을 경우에 모든 사람의 스피커에서 말소리가 들리기 때문에 소음처럼 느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입장 시 참가자 음소거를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로컬 컴퓨터의 회의 기록을 하게 되면 나중에 mp4로 파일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하고 19시 30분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지금은 19시 35분이거든요. 예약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이라고 뜨죠. 시작 누르게 되면, 자, 그러면 이렇게 줌에 권한을 부여할 건지 묻는 창이 뜨고요. 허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내 캘린더에 자동적으로 회의가 등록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시간까지 등록이 되죠. 저는 추가 안 하고 바로 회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X를 누르고요. 시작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썼던 기능들 말고 다른 기능들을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처음에 접속했을 때는 초대 URL이나 비밀번호 또는 참가자 ID 같은 게 뜨고요. 자, 이렇게 기록을 한 다음에 기록이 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나서 기록 중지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mp4로 변환됩니다 라고 되어 있죠. 제가 회의 종료할 때 한 번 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화면 공유 버튼을 눌러볼게요. 지난 시간에는 여기서 화면만 한번 살펴봤고요. 여기 보면 화이트보드가 있습니다. 화이트보드 한번 눌러볼게요. 그럼 그림을 그리거나 아니면 텍스트를 삽입하거나 지우거나 또는 스탬프를 이렇게 찍거나 하는 기능들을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판서를 저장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금 방금 휴대폰으로 이 URL에 접속을 했는데요. 대기실에 입장했다고 창이 떴죠. 수락하고 대기실 보기를 할 수 있는데요. 대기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참가자들이 이 대기실에 있는지를 볼 수 있어요. 모두 음소거를 해서 수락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수락해 보겠습니다. 자, 수락을 했고요. 자, 비디오 시작 옆에 가상 배경 선택을 누르신 다음에 이 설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가상 배경이 있죠? 자, 오디오의 출력을 여기서 조정할 수 있고요. 제가 지금 말하고 있기 때문에 입력 레벨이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채팅에서 15분 동안 비활성 상태이면 자리 비움으로 변경하는 게 가능하고요. 어떤 사용자를 차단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읽지 않은 메시지에 대해서 어떤 조치를 할 것인지를 선택할 수가 있어요. 자, 로컬 기록인데요. 회의가 끝날 때 기록 파일을 저장할 위치를 선택하게 하면 여러분들 회의 종료를 누르시면 어디 저장할 건지가 뜨게 됩니다. 자, 프로필 수정도 할 수가 있고요. 통계도 볼 수가 있습니다. 스크린샷도 Alt Shift T로 바로 제공을 합니다. 자, 이번엔 회의 종료를 눌러볼게요. 그럼 모두에 대해 회의 종료가 있고요. 회의 나가기가 있는데요. 모두에 대해 회의 종료를 하면 모두가 다 회의를 나가게 됩니다. 근데 회의 나가기를 하면 나가시는 분만 나가게 돼요. 자, 저는 모두에 대해서 회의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비디오가 export 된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눌러보시면 아까 전에 제가 녹화를 눌렀을 때의 그 화면이 음성과 같이 녹화가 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줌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고요. 혹시 더 녹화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거나 추가하고 싶은 내용이 있다고 하신다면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해당 강의에 강의를 추가하실 수 있는 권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